네, 안녕하세요. BI 쉽게 알려주는 남자 BI 쉽알남입니다. 네, 오늘은 파워 쿼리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파워 쿼리는 뭐냐면요, 이 BI 안에서 데이터를 전처리할 수 있는 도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파워 쿼리는 엑셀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것처럼 이 BI 안에서 좀 더 폭넓은 데이터 전처리를 제공한다, 그런 기능들을 제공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파워 쿼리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파워 쿼리를 어떻게 들어가는지 살펴볼게요. 네, 파워 쿼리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첫 번째는 이 홈 탭에 가시면 데이터 변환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파워 쿼리 편집기 화면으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우측에 지금 제가 데이터를 두 가지 정도 불러왔는데 이 두 개 쿼리 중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보시면 쿼리 편집이라고 있어요. 두 개의 기능의 차이는 똑같습니다만 차이를 말씀드리자면 해당 쿼리에 바로 쿼리 편집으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쿼리 편집기 창을 기본적으로 그냥 바로 띄우느냐의 차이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후자처럼 해당 쿼리를 누르고, 즉 테이블을 누르고 쿼리 편집을 누르는 게 조금 더 편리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쿼리 편집을 눌러주시고요. 들어오시면 기본적으로 파워 쿼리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파워 쿼리 구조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위쪽에 보시면 홈 버튼들이 있습니다. 즉 저는 이제 홈 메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홈 메뉴들은 기본적으로 BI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곳이 바로 쿼리를 보는, 즉 테이블을 보는 곳입니다. 즉 내가 불러온 테이블 쿼리는 무엇인지 볼 수 있는 화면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우측에 가시면 쿼리 설정란이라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쿼리를 설정하는 란은 아니지만 지금 저희가 불러온 쿼리에 어떤 단계들이, 즉 어떤 전처리 단계들이 적용이 됐는지 이 아래쪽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각각의 단계들을 거치면서 이 왼쪽에 있는 최종 dataset이 만들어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위쪽은 이 해당 쿼리의 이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과물은 이 중간에 있는 각 칼럼별 행들이 저희가 이런 전처리 스텝들을 거치면서 만들어진 최종 쿼리 결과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4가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각 홈, 변환, 열 추가, 보기 등등의 주로 쓰는 이 탭별의 차이를 알아볼게요. 여기서 차이를 알고 가시면 좋을 부분이 실제 각 버튼별로 차이가 거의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알고 가면 향후에 이제 데이터 전처리할 때 조금 더 편리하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에 위에 보면 홈 버튼 먼저 볼게요. 홈 버튼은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전처리 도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뒤에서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변환으로 가시면 실질적으로 이 변환 안에는 저희가 어떤 이 query 안에서의 해당 칼럼을 별도의 새 열을 추가하는 방식이 아니라 해당 칼럼에서 바로 변환을 만들어낸다. 파워 쿼리는 강력한 ETL 도구죠. Extract, Transform, Load, 즉 추출하고 변형시키고 결론적으로 load를 하는 강력한 ETL 도구예요. 그래서 변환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열 추가인데요. 이런 전처리 도구에 변환을 더해서 변환을 한 dataset을 칼럼을 하나 더 추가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소재지에서 추출한 소재지 1 underbar 1을 만들어 준다라든지 별도의 전처리가 완료된 열을 추가해주는 그 기능이 바로 열 추가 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마지막은 보기 탭인데요. 보기 탭은 보통 저희가 어떤 UI로 볼 거냐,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품질을 보고 뭐 공백 표시할 거고 이런 등등이고요. 또 이 안에서 query 설정 화면을 껐다 켰다도 할 수 있고, 필요하면 고급 편집기를 통해서 지금 해당 query의 applied step들이 mQuery, 즉 마이크로소프트 query로 어떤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부터 보기 탭까지의 설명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주요 기능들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거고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두 가지의 query를 가져왔습니다. 조금 더 많은 기능들을 다뤄볼 건데 우선은 좀 나눴어요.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기능들 총 10가지를 다뤄볼 겁니다. 먼저 우선 홈 버튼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홈 버튼에 가시면 고급 편집기라고 바로 보입니다. 실제 보기 탭에서도 있었는데 홈 버튼에도 있어요. 그래서 홈 버튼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거. 고급 편집기를 눌러보시면 지금 저희가 해당 query에 applied step들이 이런 식으로 query문이 만들어져서 기록이 되는 거예요. 자, 이 applied step, 적용된 단계들은 바로 이 우측에 있는 적용된 단계를 기준으로 하나하나 단계, 원본은 여기 있는 원본이 될 거고요. 그리고 탐색은 실제 엘리베이터 설치 현황 테이블을 저희가 탐색한 거고요. 변경된 유형, 어떤 식으로 변경이 됐는지, 그리고 어떤 column들이 유형이 자동 매칭이 됐는지 등등이 나오게 돼요. 자, 근데 이 열들이 어떤 형식인지 매칭을 시켜주는 건 기본적으로 상위 1000개를 기준으로, 즉 상위 1000개 행을 기준으로 열을 프로파일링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상위 1000개 행까지 읽었을 때 텍스트가 많고 다 텍스트형이면 기본적으로 텍스트형으로 해당 칼럼의 형식이 변경이 돼요. 그게 바로 이 변경된 유형이라는 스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홈 버튼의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기능, 데이터 입력입니다. 자, BI 안에서 데이터를 입력하는 기능이 있네 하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있는 데이터를 불러와서 visualization 해주는 게 주요 기능이고요. 추가적으로 데이터를 입력해서 이 안에서 뭔가 dimension 테이블처럼, 코드 테이블처럼 별도의 변경 범위가 적을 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데이터 입력을 누르고요. 여기에 열 그리고 행을 만들고 필요시 열 개수를 늘려줄 수도 있고요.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이름, 즉 지금 저희가 만들 테이블의 이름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만들어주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 안에서 테이블을 만들어줄 수 있다. 동일한 테이블이고요. 저희가 이제 어떤 엑셀 파일로 가져오는 형식처럼 동일하게 보여지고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엔 미리 보기 새로 고침입니다. 자, 세 번째는 미리 보기 새로 고침인데요. 자, 미리 보기 새로 고침이 뭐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 또 나와 있죠. 이 미리 보기라는 기능이 뭐지? 라고 싶을 텐데요. 기본적으로 Power Query는 지금 저희가 엑셀 파일을 연결시켜 놓았는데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데이터를 보내고 있지 않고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미리 보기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어떤 query의 변화를 줬을 때 혹은 방금과 같이 미리 보기 새로 고침 버튼을 눌렀을 때 기본적으로 해당 엑셀 파일을 한번 읽고 와요. 자, 그러면 미리 보기 새로 고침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전처리를 하면 뭔가 그 변경사항들이 바뀌었거나 참조하는 전처리 단계들이 있으면 에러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한 번씩 전처리하기 전에 미리 보기 새로 고침을 통해서 기존 엑셀 파일들이 변경 범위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지금 저는 미리 보기 새로 고침을 누른 다음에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미리 보기 새로 고침, 모두 새로 고침. 지금 제가 선택하고 있는 query만 새로 고침할 거면 위에 거, 두 번째 거는 모든 query를 새로 고침할 거다 했을 땐 두 번째 거고요. 자, 그러면 저는 모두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두 개 가져온 실습 파일이 모두 새로 고침이 되었습니다. 아까 에러 문구도 사라졌죠. 그게 바로 미리 보기 새로 고침 기능입니다. 네, 그렇고요. 그 왼쪽 오른쪽에 있는 기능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기능들이 여기 있어요. query 병합, 그리고 뭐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 뒤에서 조금 데모를 해보고요. 기본적으로 Power BI 안에서는 visualization을 하고 행 단위의 전처리나 이런 것들도 필터링을 통해서 가능하지만 행 제거는 기본적으로 조금 지원이 잘 안 돼요. 뭐 상위 행을 제거한다라든지 교차로 행을 제거한다라든지 이런 기능들은 제공을 하지만 엑셀 파일처럼 특수의 그냥 행을 날려버린다거나 이거는 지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별도의 그런다면 필터링 기능을 통해서 하나하나 필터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좀 불편한 점이라고 하면 불편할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로우 데이터 상에서 데이터를 필요가 없다면 날려주시는 게 맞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변환 탭으로 가볼게요. 네, 변환 탭입니다. 변환 탭에서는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거 데이터 형식 검색이라는 게 있고요. 만약에 저희가 검색을 하지 않고 해당 그러니까 텍스트 형식, 그 데이터 형식을 바꾸고 싶다면 위에 거 데이터 형식을 바꿔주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럼 저희는 데이터 형식을 검색한다고 하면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적용된 단계에 변경된 유형처럼 이 누른 칼럼을 누르고 데이터 형식 검색을 누르게 되면 기본적으로 상위 1000개 행을 기준으로 프로파일링해서 얘는 텍스트형이야 이런 식으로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저희가 얘는 텍스트형이면 안 돼 라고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데이터 형식을 눌러서 바꿔주시는 방법, 이 왼쪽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서 바꿔주시는 방법 동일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전자와 같은 기능을 사용할 때는 multiple한 칼럼들을 한 번에 바꿀 때, 즉 나는 소재지 1, 소재지 2, 운행 유효기간을 다 바꿀 거야 했을 때는 이 위쪽에 있는 데이터 형식에서 바꿔줘야만 세 개 칼럼이 한 번에 바뀌고요. 근데 소재지 1만 바꿀 거야 한다고 하면 여기 아이콘을 눌러서 나는 얘를 날짜로 바꿀 거야 뭐 등등으로 바꿔주시면 해당 칼럼이 변경되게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은 열 피벗 해제입니다. 변환 탭에 가면 열 피벗 해제라는 게 있어요. 열 피벗 해제. 이 위쪽에 있죠. 열 피벗 해제는 제가 두 번째 쿼리 실습 피벗 해제라는 것을 눌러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엑셀 시트를 기준으로 가져온 쿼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칼럼 이름이 제대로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즉, 첫 행이 칼럼이고 첫 행을 머리글로 올려줘야 되는 전처리가 필요해요. 자, 이런 오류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기능들을 만들어줬습니다. 이 파워쿼리 안에서. 그래서 변환에 첫 행을 머리글로 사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눌러주신 다음에 첫 행이 머리글로 올라가면서 기본적으로 Transform Column Type이 바뀌어요. 즉, 변경된 유형이 세트로 먹여집니다. 헤더를 승격하면서 변경된 유형을 한번 기본적으로 적용을 해줘요. 자, 이렇게 되면 저희가 전처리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고요. 이런 dataset 구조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 칼럼의 날짜형, 지속적으로 쌓이는 형태가 되겠죠. 이 왼쪽에는 실제 저희가 관리하는 데이터 세트이 되겠고요. 부품 코드, 부품명 등등이 있고요. 자, 그러면 저희는 날짜별로 이 부품에 대한 정보들을 visualization을 해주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열 피벗 해제라는 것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우측에 있는 것을 다 선택해서 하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이 왼쪽에 있는 4개 칼럼들을 누르신 다음에 열 피벗 해제를 누르기 전에 이 아래쪽 있죠? 요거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열 피벗 해제하면 이 친구들이 열 피벗 해제가 돼요. 그래서 다른 열 피벗 해제를 선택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되면 선택한 4개의 칼럼들은 그대로 나눠지고요. 그 옆에 보시면 특성이 하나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데이터에 대한 열 피벗 해제는 다른 열 피벗 해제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유는 설명을 안 드렸지만 하나하나 선택하는 게 좋지 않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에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 연도들이 날짜들이 추가가 됐을 때 열 피벗 해제를 하게 되면 피벗 해제가 선택된 행을 기준으로, 선택된 열을 기준으로 피벗 해제를 하게 되면 피벗 해제가 안 되게 돼요. 그래서 다른 열을 피벗 해제한다. 즉 이 4개 칼럼은 칼럼 외에 나머지 칼럼들은 모두 열 피벗 해제를 한다 라는 다른 열 피벗 해제를 해줘야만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변환의 열 피벗 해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변환 탭에 가시면 열 분할이라는 게 있습니다. 열 분할. multiple하게 선택이 돼 있어서 지금 비활성화 되어 있는데요. 다시 실습 파워쿼리 기본으로 가서 열 분할이라는 걸 눌러볼게요. 자, 이걸 누르면 나는 어떤 구분기호 기준, 문자 기준으로 칼럼을 나눠줄 거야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소재지를 기준으로 저희가 구분기호 기준 눌러주시고요. 자, 이미 자동적으로 공백이라는 게 잡히죠. 별도에 나눠줄 게 공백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 각 구분기호에서 나누면 이렇게 공백별로 나눠지는 거겠죠. 그러면 저희는 강원도, 원주시 등등 맨 왼쪽 구분기호에서만 나눌 거야. 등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분기호에 따라 열 분할을 해줄 수 있다. 자, 그러면 각 구분기호에서 하게 되면 당연히 이렇게 소재지 1.2, 1.3 등등으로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희가 구분기호에 따라 열 분할을 했을 때 다시 롤백을 하려면 이 왼쪽에 있는 것들 X를 눌러주시면 돼요. 두 개가 만들어졌는데 X를 눌러주시면 다시 롤백이 됩니다. 그게 바로 이 Applied Step 적용된 단계라고 하는 데이터 전처리 도구의 강력한 기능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변환의 추출입니다. 변환의 추출.
이것도 열 분할이랑 굉장히 유사해요. 그 대신 이 친구는 공백 기준으로 앞에 친구만 가져올 거야 등등으로 추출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동일하게 구분기호 앞 텍스트를 눌러주시고요. 스페이스바로 한번 띄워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당연히 공백을 만나는 첫 번째 앞에 있는 강원도, 즉 첫 번째 공백 앞에 있는 것들을 다 추출을 해주겠죠. 그게 바로 추출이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열 추가인데요. 변환에서도 많은 기능이 있지만 우선 여기까지만 다루고요. 그 다음에 열 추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열 추가는 기본적으로 세 개의 열 추가 기능을 제일 많이 써요. 예제의 열, 그리고 사용자 지정열, 그리고 인덱스 열 등등. 뭐 당연히 사용자 지정 함수 호출이나 조건열 등등 쓰는 기능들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세 개의 열 추가 기능을 제일 많이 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예제열은 뭐냐면 이 해당 소재지 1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우리는 하나의 열을 만들 건데 이 열 추가를 할 때 내가 예제를 줄 테니 그 예제에 맞는 전처리를 해줘라. 이 기능 중 하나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데모를 좀 해볼게요. 저희가 했던 적용된 단계의 요 맨 마지막 거 X를 해주시고요. 그럼 다시 소재지를 돌아왔죠. 그러면 열 추가해서 예제의 열, 모든 열에서가 아니고 지금 이 소재지를 선택된 상태에서 선택 항목에서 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 항목에서를 누르면 자, 이 소재지를 기준으로 나는 아까와 같이 추출 기능을 해본다고 할게요. 강원도만 할게. 자, 그럼 바로 예제를 하나 주니까 기가 막히게 예제에 따른 결과물들을 보여주죠. 그리고 이 왼쪽에 가면 예제의 열을 만드는데 어떤 mQuery, 마이크로소프트 query를 짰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예제를 했을 때 결과물이 맞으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해당 예제를 적용한, 전처리를 적용한 새 열이 추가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롤백을 해주려면 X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또 추가적으로 사용자 지정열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이거는 하나의 mQuery를 짜는 겁니다. 그래서 새 열 이름은 뭐고요? 여기에 사용자 지정 열 수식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if문을 짤 수도 있고요 등등이 되는데 여기서는 별도 mQuery를 짜보진 않겠습니다. 추천드리는 건 내가 만약에 Power Query 안에 있는 mQuery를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면 LLM, 즉 GPT라든지 제미나이 등등 저희가 쓰실 수 있는 그 생성형 AI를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Power Query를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공부하면 좋겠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방법을 추천을 좀 드립니다.
네, 그리고 사용자 지정열은 그렇고요. 그 다음은 인덱스열입니다. 기본적으로 하나하나의 칼럼들이 고유하게만 되어 있다면 별도의 indexing이 필요하지 않은데요. 만약에 RANKX 함수를 써서 duplication, 즉 각 순위의 duplication이 없었으면 좋겠다. 순위의 중복을 없애고 싶고 각 행별로 indexing을 통해서 최대한 고유한 랭크가 나왔으면 좋겠다 할 때 전 많이 쓰는 기능 중 하나고요. 그 추가적으로 코드 테이블들을 활용할 때 만약에 인덱스열부터 인덱스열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코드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별도 정렬할 때, 즉 사용자 지정열 정렬을 할 때 인덱스열을 좀 생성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뒤에서 저희가 천천히 다뤄보도록 하고요. 인덱스열을 누른 다음에 1부터를 누르게 되면 단순히 이런 식으로 1부터 행수만큼 indexing이 돼서 1부터 행이 1000개라면 1000까지 만들어지게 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변환의 열 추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예제열, 사용자 지정열, 인덱스열을 다뤄봤습니다. 네, 그 다음은 보기 탭으로 가볼게요. 보기 탭에서는 자, 이 고정폭, 공백 표시 등등은 거의 쓰지 않고요. 열 분포, 열 프로필, 열 품질, 데이터 미리 보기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차이는 뭐냐면 이걸 눌렀을 때 세 개를 다 켜놨죠. 열 품질은 여 위에 있는 신호등 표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효하냐, 오류가 있냐 등등. 이건 주로 오류를 한 번에 볼 때 좀 편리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열 분포 같은 경우는 히스토그램처럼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다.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뭔지 모르지만 분포가 이렇다라는 걸 한눈에 볼 수 있는 그게 바로 열 분포고요. 열 프로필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정보를 보고 싶을 때 켜주시면 좋아요. 주로 고유한 값이 몇 개다. 그리고 개수는 몇 개다. 오류가 있다면 전체적으로 오류는 어떻다. 값 분포도 좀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값 분포에서 hover를 하게 되면 시군구 코드의 463이 179개로 17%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 등등으로 오버뷰도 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능입니다. 총 10번째인데요. 열로 이동. 열로 이동은 뭐냐면 칼럼이 좀 많죠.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을 때 내가 어떤 열을 찾기가 좀 어렵다 하시면 이 열로 이동을 누르시면 조회가 가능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설치 일자 이런 식으로 가시면 누르시면 설치 일자로 내비게이션이 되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이 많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전처리가 끝났으면 닫기 및 적용 홈 탭에서 닫기 및 적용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닫기 및 적용을 누르게 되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전처리를 했던 query의 결과물들이 인터페이스가 되게 되고요. 이 왼쪽에 두 번째 테이블 보기 탭으로 가시면 저희가 데이터 전처리했던 테이블 구조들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됐는지 잘 보이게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파워쿼리 기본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뒤에서는 파워쿼리의 기능 중에 쿼리 병합이라는 기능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 겁니다. 특히 유사도 병합이라는 것들을 좀 더 살펴볼 거고요. 저희가 프로젝트 하면서 겪었던 예시, 또 그런 장점들을 다음번 파워쿼리의 쿼리 병합 기능을 데모할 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파워쿼리 기본, 파워쿼리 기초 교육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